웰빙 한방 이야기.
안녕하세요. 달빛한의원 원장 김동영입니다. 요즘은 감기에 걸린 아이들이 많이들 찾아옵니다. 그 중에서도 요즘 감기의 특징이라고 하면 기침 감기가 많다는 겁니다. 특히 아이가 감기는 다 나았는데 기침으로 오래 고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선 감기에 걸리면요, 기침을 하게 되는 것은 정상적인 것이라는 겁니다. 감기에 걸리면 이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피부가 외부의 나쁜 기운, 즉 감기 기운에 의해서 막히게 됩니다. 따라서 폐가 피부를 통하여 호흡을 할 수가 없으므로 호흡이 가빠지고 기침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감기꾼이 다 나왔는데도요, 계속 기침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는 감기와 관계없는 일종의 감기의 후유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감기를 앓고 난 후에 계속되는 기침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그 기준의 하나가 가래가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아이가 기침을 하면서 목에서 커렁커렁하는 가래 끓는 소리가 나는 경우와 목에 가래 끓는 소리가 전혀 없이 마른 기침을 하는 경우로 나눌 수가 있는 겁니다. 마른 기침을 하는 것은 감기를 앓은 아이의 폐의 기운이 원래부터 약하든지 또는 이전에 백일해 등 또는 천식이든 폐와 관련된 질환을 앓았던 경우가 있든 어떤 경우든요, 폐의 기운이 기침을 앓고 나서 정상적으로 발산을 못해서 생기는 경우들입니다. 이런 경우에는요, 폐의 기운이 정상적으로 피부와 코를 통하여 소통할 수 있도록 약을 통해서 도와주면 기침이 저절로 낫게 됩니다. 그런데 요즘에 그 아이들이 오랫동안 하는 기침을 보면요, 많은 경우에 이 그럭그럭 목에서요 가래 끓는 소리를 내면서 기침을 아주 오랫동안 한다는 겁니다. 이런 가래를 동반한 이런 기침의 경우에는요, 이를 살펴보면 원래 우리 아이들의 오장육부는요 완성된 상태가 아닙니다. 따라서 쉽게 약해지기도 하고 쉽게 강해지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렇게 쉽게 약해질 수 있는 상황에서요, 감기라는 질환에 걸려서 비위가 약해져서 식사도 제대로 못하고 결과적으로 비위가 약해짐으로 수액대사도 제대로 되질 않아서 가래가 생기는 것입니다.
여기에 다시 감기는 질환이 주로 폐에 이루어지는 것이므로요, 폐의 기운도 약해져서 이 비위에서 생긴 가래를 폐로 받아가지고는 이걸 제대로 발산을 못해서 가래가 목에 걸려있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렇게 가래가 생겨서 기침을 계속 오랫동안 하는 경우에는요, 이 기침은 가래가 없어지지는 않는 한 쉽게 잘 낫지가 않습니다. 이렇게요, 가래와 기침이 오래 가는 경우에도 대부분의 어린아이는요, 생명력이 강하기 때문에 점차 조금씩 회복을 합니다. 그렇지만 일부의 경우에는 이렇게 회복을 하지 못하고 또 회복을 하더라도 장기간에 기침을 오래 한 결과 폐와 비위에 나쁜 영향을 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후에 감기에 걸리기만 하면 심한 기침을 하면서 오래 가는 이런 나쁜 결과를 낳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심한 기침이라 할지라도 이 가래를 제거하고 비위를 강화시켜주고 폐기를 도와주기만 하면 쉽게 잘 낫는 것이 요즘 가래를 동반한 어린아이들의 기침입니다. 그러니요, 이렇게 쉽게 나올 수 있는 것들을 갖고요, 너무 아이를 오랫동안 고생시키지 마시고요, 바로바로 한의학적인 치료를 받기를 권고합니다. 자, 그럼 모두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달빛한의원 원장 김동영이었습니다.